스쿼트는 보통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arm raise는 말 그대로 팔을 같이 들어 올려주는 동작입니다. 자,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렇게 앉는 게 스쿼트죠. 네, 여기서 팔을 같이 동시에 들어주는 겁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위, 아래 올 때까지 이 자세는 부동 자세 그대로 버텨주시면 되겠고요. 같이 일어난 것 동시에 팔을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일반 스쿼트는 보통 이렇게 앉았다가 바로 일어나는데 arm raise squat 같은 경우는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그리고 팔의 지방 연소, 그리고 하체, 대퇴사두, 대퇴이두 등 많은 동작의 운동이 되니까 네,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개 진행해 볼게요. 자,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